네, 안녕하세요. SNS 성장 코칭을 하는 엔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유튜브를 맨 처음에 생성을 할 때 어, 브랜드 계정으로 생성을 하고 요거를 세팅하는 간단한 세팅 방법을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유튜브는 채널이 크게 보면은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. 일반적인 계정의 채널이 있고 브랜드 채널이 있습니다. 어, 계정 채널은 뭐냐? 자, 여러분들이 살면서 핸드폰 가게라는 곳을 정말 처음 가게 되면 맨 처음에 하는 게 있어요. 바로 그게 뭐냐면은 구글 계정 생성입니다. 이 구글 계정을 생성을 하고 요 계정을 생성한 걸 바탕으로 핸드폰에 등록을 하게 돼요. 그렇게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. 그거를 일반 계정 채널이라고 제가 명시를 할게요. 자, 이 일반 계정 채널은 계정을 생성을 했을 때 바로 기본적으로 생기는 그런 채널인데요. 이 채널을 하는 장점이나 단점은 딱히 없습니다. 그냥 그냥 채널이 기본적으로 있는 건데, 제가 아까 두 번째 말씀드린 브랜드 채널이라고 한 거를 꼭 하시는 게 좋아요. 개인 채널은 각각 계정에 딱 하나씩만 가지고 있는 채널인데, 이 브랜드 채널은 정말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채널을 만들게 되면 관리자를 부여를 할 수가 있어서 뭐 채팅 관리 혹은 실시간 방송 관리, 뭐 유튜브 영상 업로드 관리, 뭐 편집자 이런 권한들을 다 부여를 해서 제 채널을 유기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채널 생성하는 걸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유튜브에 들어옵니다. 유튜브에 들어와서 요거는 핸드폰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. 무조건 컴퓨터나 노트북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에 로그인이 돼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프로필 사진 같은 게 있습니다. 얘를 눌러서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설정이 있어요. 이거를 누르시고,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계정하고 여러 가지가 뜨는데 여기 채널 상태 및 기능, 그리고 아래쪽에 채널 추가 또는 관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 눌러주시고, 자, 이걸 눌러주시면은 아마 맨 처음에 딱 하나만 뜰 거예요. 딱 하나만 뜨는 게 정상입니다. 그리고 채널 만들기로 눌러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브랜드 채널을 생성을 하는 거예요. 엔퍼 브랜드 전용 채널이라고 하고 얘를 꼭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만들기 하신 다음에요. 자, 이렇게 핸드폰으로 인증을 하게 되면은요, 채널이 생성이 될 겁니다. 자, 됐죠? 이렇게 생성이 되면은 이 친구에 대한 채널 관리를 들어가려면 오른쪽에 프로필 누르시고 계정 전환을 해줍니다. 아까 만들었던 채널로 전환을 한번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채널 맞춤 설정에 들어가 줍니다. 그럼 맨 처음에 계속 이런 게 나올 거예요. 자, 저희가 맨 처음에 들어오면 뭐 여러 가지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맨 처음에 바꿔줘야 될 건 뭐냐면 이 프로필을 먼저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.
뭐 배너 이미지나 동영상 워터마크 설정하는 것도 중요한데 요 프로필 사진이 나를 나타내는 거이기 때문에 요거를 꼭 먼저 바꿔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본 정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 설정한 거 요거 핸들, 네, 핸들 요게 체크가 되는지 확인하시고, 요거 이름은 제가 아까 만든 걸로 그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고, 그리고 설명, 설명 부분도 신경을 써주면 좋거든요. 우리가 검색을 할 때 이 설명 부분도 같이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 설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걸 링크, 링크는 뭐냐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SNS나 홈페이지를 연결을 시켜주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추가를 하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이메일. 자, 이메일은 뭐냐? 말 그대로 이메일 주소 쓰시면 돼요. 제가 연락, 저한테 연락을 주셨을 때 이 이메일로 어느 곳에 연락을 줄 건지 설정을 하면 좋습니다. 네, 이거를 먼저 설정을 하시고 활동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추가적으로 설정을 할 게 더 있기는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영상을 한 편 한 편 한 편 올리면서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요 기본 정보 세팅하는 것까지 네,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